안녕하십니까. 은퇴 안내자 티비의 은퇴 안내자입니다. 좋은 어른이 되는 법 시리즈를 진행 중인데요. 오늘은 네 번째 강좌로 생산적인 삶 살아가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은 누구나 잘 아는 사실이지요. 하지만 평생 힘들게 일하고 은퇴를 맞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마음껏 쉬고 싶을 수도 있고 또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정작 은퇴를 했는데도 마음껏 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또 정말 마음껏 하고 싶은 일이 어떤 것인지를 여전히 모르겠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골프도 몇 번 다니다 보면요, 내가 이렇게 하고 살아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또 정말 하고 싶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전에 자격증도 취득해두고 미리 치밀하게 준비했다고는 하지만 막상 돈 들여서 그 일을 하려고 하니 괜히 헛돈 헛힘만 쓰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든다고 합니다. 그나마 지금까지 만나본 은퇴자들 중에 가장 만족스럽게 은퇴 생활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시는 그런 분들의 경우를 보면 세 가지 유형으로 압축되는 것 같습니다. 첫째, 최대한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처럼 티비 시청 시간도 제한을 두고 취침 시간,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하고 아침 일찍 침실과 거실을 떠나서 일거리를 찾아 밖으로 나가는 사람입니다. 매일마다 샤워를 하고 매일마다 면도하고 정기적으로 이발하고 매일마다 일정 시간 이상 독서를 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의 유형이 있습니다. 오십 대 후반에 이르고 또 육십 대를 넘어서면은요, 건강 불균형 현상이 조금씩 나타나죠. 근력이 급속하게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 영양제를 여러 가지 먹으면서 건강관리를 해보지만 그래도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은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되는 대로 팔굽혀펴기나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테니스, 웨이트 트레이닝 등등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요, 칠십 세가 넘어서도 활력 있게 생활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런 분들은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자신감이 넘칩니다. 돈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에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바로 이분들에게는 눈이 반짝반짝 살아있는 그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수입이 얼마가 되었든 계속해서 일을 하는 사람의 유형이 있습니다. 예전에 택시를 탔는데요. 기사님 연세가 많아 보여서 여쭤보니 칠십구 세라고 하더군요. 칠십오 세까지 개인 택시를 하다가 자녀들이 하도 만류해서 택시를 처분하고 집에서 쉬어보니 통장에서 돈 빠져나가는 모습이 눈에 보이더랍니다.
삼 년 놀다가 다시 회사 택시에 들어가 핸들을 잡았다고 합니다. 물론 너무 연세가 드셔가지고 운전을 하는 것을 우리가 권장하지는 않습니다만 일을 계속해서 한다는 차원에서 좀 본다면은요, 이분의 목표가요, 사납금을 채우고 한 달 순수입 목표가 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야간 운전도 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조금만 피곤하면 절대 핸들을 잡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적은 돈이라도 벌어서 부인 용돈 주시고 손주들 용돈 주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합니다. 은퇴 안내자 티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은 어떨 것 같습니까? 이미 은퇴하셔서 해당 없으시다고요? 또는 너무 젊어서 은퇴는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요? 천만에요. 내가 시간을 얼마나 생산적으로 쓰겠다고 결심하느냐에 따라서 은퇴 후의 삶이 풍요로울 수도 있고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생산적인 삶을 삶으로써 자녀들에게, 후배들에게, 더 나아가서는 자기 자신에게 좀 더 좋은 어른의 표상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